사람은 자기가 생각한 대로 느끼게 돼요. 그러니 생각을 바꾸면 기분이 달라질 수 있어요. 코로나 블루란 말이요, 참 익숙한 요즘이네요. 코로나 우울로 인해서요, 성인 8명 중에 1명이 극단적인 생각을 해봤다는 조사 결과가 있어요. 최근 우리들이요, 아주 고단한 삶을 살아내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런데 이 시기를 어떻게 생각하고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질이 달라질 거예요. 사람은 생각한 대로 느끼게 돼요. 그렇다면 생각을 바꾸게 되면요, 기분도 달라질 수 있겠네요. 여러분은요, 요즘 어떤 생각을 주로 하시나요? 여러분의 마음의 소리에 귀를 한번 기울여 보세요. 생각을 바꿔야 우울을 떨쳐낼 수 있어요. 우울한 사람들의 눈에는요, 자기 자신과 상황과 그리고 미래가 암울한 색깔로 보여요. 그들은 자신을 아주 과소평가하고요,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없다고 생각해요. 또 현 상황과 삶을 무의미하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지금보다 나아질 게 없다고 믿죠. 그래서 그들은요, 다 소용없어. 난 패배자야. 내 인생은 무의미해. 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간이야. 와 같은 생각을 많이 해요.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엄습해오면요, 기분이 어떨까요? 물론 즐거울 리가 없겠죠. 그런데 우울을 잘 이겨내는 사람들은요, 지금 내가 패배자 같지만 노력하면 나아질 수 있어. 내가 모든 걸 다 잘할 순 없지만 할 수 있는 것도 많잖아. 힘을 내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죠. 스스로에게 소망을 주는 것 같은 이런 생각 속에 있으면 기분이 어떨까요? 안개 속을 헤매는 것 같다가도요, 서서히 시야가 밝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이렇게 우리의 기분은 우리의 생각에 좌우돼요. 우울한 생각은 우울한 기분을 낳고요, 희망적인 생각은 희망을 불러와요. 그러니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해요. 부정적인 생각은 눈덩이처럼 불어나면서요, 악순환을 거듭해요. 부정적인 생각은요, 사람을 의기소침하게 만드는 수준에서 멈추지 않아요. 의기소침은 낙담이 되고요, 절망이 되고 마침내 우울증이라는 심각한 질병을 만들어내요. 이렇게 안 좋은 생각들은요, 개미를요, 코끼리로 만들어버리죠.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요, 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간이야. 살아서 뭐해? 아무런 희망이 없어 라고 생각한다고 칩시다. 이런 생각으로 인해서요, 그 사람은요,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들고 뭘 해도 즐겁지가 않게 되죠. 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웃을 일이 없어.
아주 사소한 일도 감당하기가 너무 어려워 라는 쪽으로요, 생각이 확장되기가 쉬워요. 그러다 보니 난 안 돼, 뭘 해도 안 될 거야, 다 소용없고 희망이 없어 라면서 낙심이 커져서 일상생활도 버겁게 되죠. 결국 나아질 거라는 희망은 점점 약해져 가고요. 우울한 기분은 더욱더 심해지겠죠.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기분이 나빠지면서 비관적인 생각으로 또 가게 돼요. 그러면서 기분이 더욱더 저조하게 되는 악순환을 반복하게 되죠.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면 우울감은 현저히 감소해요. 그런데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은요, 아주 끈질겨요. 그래서 생각의 패턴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지만 꾸준하게 노력하면 변화가 가능합니다. 소중한 여러분, 오늘도 긍정적인 생각을 쌓아가면서요, 여러분의 삶이 좀 더 상쾌해지시기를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시 만나요.